자, 안녕하세요. 떠먹는 주식의 정코치입니다. 오늘은 K조선 빅쓰리 이 삼 사가 관심 갖는 국내 일 위 선박배관, 이 모르면 이 주식 사세요, 여덟 배 단숨에 오를 거예요 라는 주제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이 동방선기라는 종목이고요. 이 선박용 배관, 밸브 전문 기자재 기업입니다. 이 특수선과 해양플랜트용 조선 기자재 특화 기업이고요. 이 선박의 핵심 설비 중에 하나인 이 파이프 스풀, 이 선박용 배관인데 이 선박용 배관을 제작하는 기업입니다. 신조 그리고 엠알오 동시 노출, 엠알오가 이제 선박을 수리한다는 거죠. 선박을 수리하는 이 교체, 보수 밸브 수요도 꾸준히 늘어날 것이다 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국내 빅쓰리와의 이 장기간 협력을 통해서 이 맞춤형 공급 체계를 구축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빅쓰리와 오랫동안 거래를 하면서 신뢰도를 쌓아왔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최근 기사 보시면은 이 마스가 본격화에 이제 조선, 조선 삼 사의 이 밸브 공급사, 밸브 공급사가 이 부족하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밸브 공급사가 부족을 하니까 당연히 동방선기가 원래도 계속해서 거래를 해왔기 때문에 직접적인 수혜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기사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동방선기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방선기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말부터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계속해서 횡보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뭐 큰 별다른 내용은 없어 보이고요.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사월 달부터 뭔가 본격적으로 꿈틀거리기 시작을 하는데 이때가 바로 이 이재명 정부 들어설 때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코스피 오를 때 같이 올라서는 모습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이후로는 역시나 약속의 칠월입니다. 칠월이 되면서부터 이제 엠알오, 아까도 말씀드렸던 엠알오와 이 마스가 프로젝트 관련 이슈들이 계속해서 터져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역시나 저점 높여가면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갑자기 연속으로 양봉 빵빵 터져줬습니다. 그래서 무려 어제, 어제 신고가 육천오백삼십 원 찍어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럼 매집 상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집 상황 한번 보시면은 그렇게까지 뭔가 대형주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기관 쪽에서는 크게 관심을 갖지 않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개미들이 전부 다 개미들이 이렇게 끌어올렸다, 주가를 끌어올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미들이 끌어올렸다 보니까 이제 단타 치는 개미들이 차익 실현하면서 이제 조정받는 거 조심해야겠습니다. 이 조정받을 거 생각을 해가지고 현재 보시면은 이 오천이백 원까지도 떨어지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겠고요. 오천이백 원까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워낙 이슈들이 크기 때문에 지속적인 우상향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받는다면은 이때가 바로 할인 행사다, 싸게 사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때 들어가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엠알오, 엠알오는 이제 기존의 선박을 수리하고 교체를 하는 거고, 마스가는 신규 선박 수주죠.
그러다 보니까 선박용 배관 그리고 밸브는 미친 듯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해를 해주시고 무조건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원전 산업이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 있을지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큰 그림을 보자면은 이 원전 산업의 미래는 세 가지 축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나는 대형 원전의 해외 수출, 또 하나는 차세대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의 상용화, 그리고 마지막은 노후 원전 해체 시장 진출입니다. 먼저 대형 원전 분야를 살펴보겠는데, 체코와 바라카 프로젝트에서 이미 성과를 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앞으로도 신규 투자국을 대상으로 에이피 천급 원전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이를 위해선 이 단순한 기술력뿐만이 아니라 전문 인재와 설비, 그리고 해외 기업과의 협력 체계가 반드시 갖춰져야 됩니다. 이 부분이 뒷받침돼야 이 글로벌 수주 경쟁에서 꾸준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이 두 번째는 에스엠알입니다. 현재 한수원이 개발 중인 이 아이에스엠알은 올해 안에 이 부지 선정과 안정성 검증을 끝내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표준 설계 인가를 신청할 계획인데요. 이 세계은행이 육십육 년 만에 원전자금 지원을 재개하면서 이 시장은 이 개발도상국까지 확대될 전망입니다. 만약 이 한국형 에스엠알이 시장에 안착을 하게 된다면은 원전은 우리나라의 또 하나의 핵심 수출 품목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이 세 번째는 원전 해체 산업입니다. 고리 일 호기 해체가 승인되면서 드디어 우리나라가 첫 대형 해체 프로젝트에 도전하게 됐습니다. 원전 해체는 건당 최소 이조 원, 기간은 평균 십이 년 걸리는 초대형 산업입니다. 그런데 이 최근에는 방사능 환경에서도 작업 가능한 이 지능형 로봇손 같은 첨단 기술 덕분에 이 기간이 단축될 가능성이 커졌죠. 이 기술이 상용화되면 이 단순 해체뿐만이 아니라 유럽 등 이 해외 시장에서도 곧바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은 한국 원전 산업은 이제 대형 원전 수출, 에스엠알 상용화, 해체와 로봇 기술 확장으로 이어지는 이 전방위 value chain을 갖춰가는 중입니다. 이 세 축이 서로 연결된다면은 이 우리나라 원전 산업은 이 단순한 에너지 산업을 넘어서 글로벌 시장에서 장기적인 성장 모멘텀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시장 상황까지 정리해 드렸습니다. 예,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도 느끼시겠지만 여기서 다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해요. 이 모든 전략과 매집 종목을 공개적으로 다 풀어버리면 이 시장에 그대로 노출돼서 힘이 빠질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거 사세요 라는 한 줄짜리 추천이 아니라 왜 이 종목을 매집을 하는지, 어디서 사고 어디에 팔 건지 그 기준과 대응 방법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기본기부터 다시 잡아드리는 이 주식 기초교육, 매일 아침과 장중에 실시간으로 제공되는 시황 브리핑, 그리고 외부에 절대 공개하지 않는 이 히든 종목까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시장 변동성이 큰 상황에서 혼자 매매하다 보면 수익은커녕 이 손실만 쌓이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이 타이밍을 자꾸 놓치고 이 종목 선택에서 매번 고민이 된다면은 이제는 혼자 끙끙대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와 함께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 힘든 국면에 계셨던 분들도 상담을 통해서 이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하고 이 꾸준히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참여하신 분들 중 이 상당수가 월평균 삼백 퍼센트 이상의 성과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둔 저희 정보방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비용은 전혀 없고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이 성공을 하셔야 저희도 오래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근거 있는 전략, 실시간 상담, 기초 교육부터 히든 종목까지 저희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책임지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